보여준다. 아체타. 아트록스 최고 top laner. 보이지? 어? 변신! 다 죽었어. 어? 데빌진. 부활. 간다. 그불로 이 새끼. 어디 감히 정글러가 top을 와? 어? 제정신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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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정신이야? 마, 자신 있나? 나 자신 있냐고? 자신 있냐고? 자신 있냐고, 마. 자신 있네. 짜오? 아, 짜오 타볼 것 같아서 또 무섭네. 기분이 살 안 좋아질란다?
나이스.
오져버렸죠? 요것이 바로 백업이지? 레드 감사염. 레드 행복해. 빠세! 아까비. 붕! 어까비. 하! 하! 오케이. 하! 오케이. 까불지 마라 했다. 어? 까불지 마라 했어, 영아가. 형아가, 임마, 어?
했다.
오케이. 빨리 뽑기 좋았다. 이거 짜오 올빌인데, 냄새. 짜오 냄새. 아, 짜장. 어디서 짜장면 냄새가 스물스물 나는 것 같은데? 어? 이봐, 왔어. 짜장면 왔어. 지금 탑쪽이야, 짜장면. 살 뿌리고 갔다. 찬물 뿌리고 갔어. 짜오 오겠다고. 나한테 죽어가지고 지금 열받았거든. 아, 실화냐?
하는 거 좋다?
아, 왜 돌아와? 와, 저걸 돌아오네? 또 정글 차이야, 나는? 나는 왜 정글 차이가 계속 나는 거야? <laughs> 아, 이 나쁜 새끼. 울고 싶으려 그래. 갱 좀 와줘, 나도. 어? 아, 이 새끼야. 어허. 아, 열받을라 그래. 어? 아까비. 오케이. 오케이.
야, 치워보자.
오케이. 갸쌤? 어? 까불지 마라. 긍. 어, 끙. 끙. 조심해라. 그부야 죽이러 간다, 영화가. 등. 등. 오케이. 등. 아, 짜장 올 것 같아. 아, 짜장면 냄새 진짜 너무 싫어. 짜장면 냄새. 그부 이빠이, 어? 압박하고 있는데. 아. 아하. 아, 깨비. 보여줄게, 다이브. 다이브가 어떻게 하는 건지. 어? 아, 끙.
그,
아, 짜장 있을 것 같은데.
와, 제발.
짜장 스멜 거기.
아, 겁나 싫어. 녹턴이 갱올 생각이 없는 것 같아, 일단 top에는. 오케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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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의 마음을 읽었다. 와, 간다. 가는 중. 가는 중. 녹턴이 형 가는 중. 일단 얘는 6레벨. 6레벨에. 6레벨에. 어? 어? 아, 나 실화냐, 이거? 오케이, 바리. 아우, 좋았어. 맷집이 강력크. 어허, Q 좀 살짝 아쉬웠다. 덩크슛 봐버릴라 그랬는데. 허야, 꽝. 우와. 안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않아. 안 보이잖아. 반칙, 반칙. 저거 반칙 아니냐? 안 보이게 하는 거? 아니, 왜 정글러가 왜 여기 와가지고 귀찮게 하고 있어? 아, 빠오 땅크. 가만히 있어봐. 피해주고. 올라와봐. 나 다르킨이니까. 어? 올라와봐. 나 겁나 빠르지, 달리기? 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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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맞아주고. 오케이, 더블 좋고요.
나이스 bottom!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와후, 짜호 형. 도망가 주시고요. 가자! 호호! 아하, 밟아줘, 밟아줘! 검 꼽아버려. 검, 어? 검을 갖다 팍 꼽아버려! 이 자식아! 쌍버프 감사염! <laughs> 변신 임마. 고맙다. 까불지 마라. 밟아버리기 전에. 어? <laughs> 짜장면 배달 안 시켰는데 왜 자꾸 오는 겁니까? 어? 안 시켰어. 배달 그만 와라 진짜. 말했다. Come on come on 김모델 come on 김모델 come on come on. 뿡 뿡 아 뿡 아 뿡. 거기까지 니마. 정글러는 정글러 꺼지세요. 어? 어디 정글이 감히 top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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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 come on. 아, 나 텔포 사야 되는데 얘들 왔네. 도와주세요. 끙. 집 간다. 집 갈 거야 형. <laughs> 너 뭐하니? 얘 장난 아니 나라? 간다!
2대1, 2대1.
일로와마. 어허, 짜장면 안 시켰어, 안 시켰어, 안 시켰어. <laughs> 짜장면 안 시켰어.
약간 시켰다며.
안 시켰어, 안 시켰어. 이번엔 안 시켰어. 아, 깜짝 놀랐네. 아직 안 시켰는데. 징크스가 까불면 죽는 거지, 임마. 어? 마. 어? 마. 어? 이 자식아. 배달 안 시켰지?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아, 나 배달시킨 물을 먹으러 간다.
뭐야, 애들 그냥 간다고?
예, 버려준다.
와, 버리는 거 진짜 오졌다, 진짜. 잘 버리네, 얘네들. <laughs> 진짜. 오지게 버리네, 나는. 아, 지 혼자 영웅놀이 하려고 날 버리네. 양아치네. 고맙다. 야, 이거 내가 할 게 없다. 니네끼리 다 해먹어라, 그래.